하브라더스 하!
하브제이스
이스 케이드입니다.
오늘은 하브라더스가 남성들의 그루밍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저분하게 다니면 눈살이 자동으로 찌푸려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
저희가 이번에 받은 제품입니다.
Let's open it up!
헤드가 4개지요.
이 제품 하나로 코털, 구렛나루, 눈썹, 잔털까지 한 번에!
지인들에게 괜찮은 선물이 되겠네요.
그럼 바로 사용 가보겠습니다. Let's go 갑시다.
코털부터 시작해볼까요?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아주 잘 깎입니다.
이번엔 구렛나루를 정리하고 있네요. 어우, 구렛나루만 정리해도 깔끔한 느낌을 낼 수 있죠.
다음은 눈썹입니다. 빗이 있으니까 결대로 쉽게 잘리네요.
마지막으로
잔털입니다. 음이 잘 잘리는 거 괜찮네.
이 헤드 4개면
남성들도 좀 더 깔끔하게 하고 다닐 수 있는 겁니다.
세척할 땐 헤드만 빼서 바로 퐁당. 큰 면도기보단 약할 순 있겠지만
5만원도 안 하는 가격.
간단한 C타입 충전에
컴팩트하게 주머니 속에 쏙 들어가는 크기까지.
가성비 대박 제품이네요. 아참, 제품 이름을 알려드려야 되죠? 고릴라왁싱 4in1 멀티트리머잖아.
그런 거면은 여러분께
맡길게요.
멍.